엘에스머트리얼즈가 오늘 많이 내렸다가 반등을 했죠. 팽폭은 저가에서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 가격을 거의 맞췄죠. 어, 카톡이. 여기 보이시죠? 엘에스머트리얼즈, 이게 까맣게 나오네. 엘에스머트리얼은 삼만 칠천에서 반등 줄 듯 이렇게 됐는데 오늘 저가는 예, 삼만 육천칠백 원. 제가 제시한 가격보다 삼백 원이나 아, 더 빠진 가격에서 반등을 주었어요. 예, 저가가 마이너스 십삼 점 이사, 종가는 플러스 일 점 삼공, 그러면은 십사 점 육 퍼센트 정도, 오 퍼센트, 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네요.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알았느냐 이거죠. 뭐 여기에서 여기까지에서 피보나치 수열로 뭐 알아내는 방법도 있고, 뭐 몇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보면 이거를 이 전체를 한번 분봉으로 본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고, 어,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을 조합해서 이제 보면은 파악은 할 수 있죠. C사이트가 오늘 아, 이렇게까지 늘었는데 이 녀석도 한번 네, 조금 느낌은 좋지는 않아요. 느낌은 좋지는 않은데, 예, 여기 한번 내일 좀 봅시다. 보야 되고, 음, 뭐 느낌 안 좋은 거는 굳이 할 필요는 없겠죠. 없는데 그냥 뭐 제가 그 다음에 한울 한올 장 시작하자마자 한올 바이오가 박스권을 탈출하려나 이거를 이제 뭐 했는데 오늘 아주 잘 갔죠. 음, 이렇게. 예, 장 시작하고 오 분이었을 때가 이때인데, 이게 이제 대략 보면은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다시 눌렸다가, 예, 이렇게 왔다가 다시 눌렸다가 이제 가는데, 대략 여기 이제 세 번째 이 박스권 천장을 두드릴 때 아니면 네 번째, 네 번째에 두드릴 때 이제 박스권을 뚫더라, 뚫더라고요. 단, 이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야 되죠. 수급 들어오고 나서, 어, 이게 상당히 많은 기간이 지났잖아요. 이런 거는 훨씬 더 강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. 예, 그제인가? 포스코 디엑스도 이런 거랑 비슷한 스타일을 갖고 있죠. 이렇게 보면은 한 번, 뭐 이것도 시장 여건에 따라서 한번 천장을 두드리려고 하다가 말았다고도 볼 수 있고, 한 번, 두 번, 세 번, 이거는 네 번째. 이름을 뺀다면은 한 번, 두 번, 세 번째. 세 번째 역시 두드릴 적에 이렇게 크게 갔죠. 단 조건은 이렇게 수급이 크게 들어온 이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수급이 크게 들어오고 안 빠져나간, 음, 그런 것이 전제되어야, 어, 되겠죠. 하나의 전략, 이거는 이제 하나의 전략이라면 이렇게 두 번째 두드리고 나서 세 번째 이제 여기 이때는 뭐 지수가 나빴나요? 순간적으로 시월 말경인데, 하여간에 이 바닥에서 일단 오늘 풀베팅을 질러서 뭐 이 근처에서, 어, 반 정도는 이익을 실현하고 반은 가지고 가는 전략으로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테고 그러네요. 네, 이상입니다.